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2월 22일 따스한 웃음과 감동으로 유쾌한 긍정에너지를 불어넣어줄 영화 카운트 네이버 NOW 무비토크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박경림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요요요요요요요. 네. 자, 카운트는요. 금메달리스트 출신, 한 번 물면 절대 놓지 않는 마이웨이 선생 시연이 오합지졸 핵아싸 제자들을 만나서 세상을 향해 유쾌한 한 방을 날리는 이야기를 그린 영화입니다. 이러한 뜨거운 기대에 힘입어서 오늘 카운트의 모든 것을 한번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을 준비했는데요.
안녕하세요. 영화 카운트에서 반항기 가득한 윤우 역을 맡은 성유빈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카운트를 통해서 뭐 사투리뿐만 아니라 복싱까지 도전을 하면서 어디에서도 본 적 없는 모습을 보여주실 예정인데 어떠셨는지 쉽진 않았을 것 같은데 유빈 씨는 어땠어요?
일단 복싱도 연습해야 되고 사투리도 제가 막 사투리를 쓰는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그것도 연습했어야 되는데 다 같이 이렇게 하면서 뭔가 좀 더 많이 도움받으면서 되게 재밌게 연습하고 뭔가 배우고 했던 것 같아요.
함께여서 할 수 있었다.
네네네.
지금 유빈 씨가 동공이 심하게 흔들리고 있어요. 본인한테도 시킬지 안 시킬지 지금 너무 부탁 한번 드립니다. 유빈 씨 한번 뻗어주세요.
여기 서서 이렇게.
부터는 제가 우리 감독님과 배우분들과 관련된 키워드를 하나씩 공개를 할 거예요. 그 키워드의 주인공이 있습니다. 저희가 3, 2, 1 카운트가 되고 나면 동작을 하나 취할 건데요.
음.
그 키워드의 주인공과 같은 동작을 하시는 분에게 스티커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네네네.
그 주인공의 행동을 민첩하게 캐치를 하시는 분이 스티커의 주인공이 될 수 있겠죠.
아, 네네네.
첫 번째로 감독님과 관련된 키워드 공개합니다. 자, 카운트입니다. 카운트가 나오고 나면 감독님과 똑같은 포즈를 해주셔야 됩니다.
3, 2, 1, count.
늦었다. 모두 틀렸어요. 이어서 진선규 씨와 관련된 두 번째 키워드 공개합니다.
금메달!
금메달입니다. 금메달.
오케이.
3, 2, 1, count.
오나라 씨 축하드립니다. 와! 성유빈 씨랑 공주 씨는 아니 왜 물어라고 지금 깜짝 놀라셨어요.
어떻게 했어요?
뭐 하셨습니까?
저 이거
그죠? 화이팅! 이거 딱 이제 이 세레모니. 성유빈 씨랑 공주 씨는 아니 왜 물어라고 지금 깜짝 놀라셨어요.
어떻게 했어요?
뭐 하셨습니까?
저 이거
그죠? 화이팅! 이거 딱 이제 이 세레모니. 성유빈 씨 촬영 현장에서도 그게 느껴지지 않았나요, 혹시?
네,
이 선배님이 진짜 모든 걸 걸었구나.
맞아요. 되게 애정이 항상 많으셔가지고 그게 그냥 옆에 있어도 많이 느껴지는 다들 느끼셨을 거예요.
성유빈 씨의 키워드 갑니다.
에이스입니다. 에이스. 타고난 실력파 윤우 하면 떠오르는 키워드죠.
에이스?
과연 에이스 하면 생각나는 포즈는 뭔지, 성유빈 씨와 누가 똑같은 포즈를 취할지 카운트다운 주세요.
3, 2, 1, count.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도 없어.
아, 너무 안타깝네요. 이야, 지금 스티커를 안 뺏겼다라는 거에 굉장히 안도해. 그게 어떤 포즈였습니까?
또 이겼으니까.
아,
에이스면 항상 이기잖아요. 승리를 많이 하니까. 그래서 또 이겼다.
우리 선생님과 친구는 이렇게 복싱 포즈를 해주셨는데 이겼다라는 게 챔피언의 느낌.
뭔가 포즈는 약간 경기를 하는 중이고 또 이건 내가 이겼다.
그렇죠. 이거는 내가 만끽하는. 근데 진짜 성유빈 씨 이번에 진짜 그 윤우 역할 반항기도 뭐 실력도 만렙 꺾이지 않는 유망주 역할 아니겠습니까?
네.
예, 이번 새로운 연기를 선보일 예정인데 윤우의 매력 포인트 뭡니까? 본인이 생각할 때.
윤우의 매력 포인트요. 일단 약간 좀 과묵하다? 과묵한데 그 사이에서 진중함이 있어서 그런 무언에서 나오는 멋이라 해야 되나요? 뭔가 행동으로 보여주는? 그리고 의리도 있고 뭔가 잘 이렇게 드러나는 매력이 아니라 이 묵직한 속에서 내재돼 있는 그런 매력들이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지금 뒤로 이제 윤우의 눈빛이 정말 묵직하면서도 메시지를 담고 있는 저 눈빛
아, 그러니까.
네.
느껴집니다. 어마어마한 변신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윤우 정말 유망주답게 스티커를 하나도 뺏기지 않는. <laughs> 예. 자, 다음은 오나라 씨 하면 떠오르는 키워드가 뭔지 공개합니다.
네.
아, 하트.
3, 2, 1, count.
다 맞췄어, 다 맞췄어.
저기 죄송한데 돌림 노래도 아니고 시간차를 두고 하셨는데 그래도 앞만 보고 있었기 때문에 감독님 빼고 모두. <laughs> 아, 감독님. 마지막으로 장동주 씨의 키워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워드 주세요. 탄산입니다.
3, 2, 1, count.
아, 모두 다릅니다. 지금 네 분이 똑같고 장동주 씨만 달라요. 자, 지금 좀 볼게요. 오, 감독님을 제외하고 모두 스티커가 한 장씩. 감독님, 예, 좀 분발해 주시기 바라면서. 네. 하지만 이게 첫 번째 라운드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시간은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팽팽하죠.
그래서 팽팽하네요. 팽팽합니다.
일부러 이렇게 하기도 쉽지 않은데. 이제 이야기를 들을수록 카운트에 이분들이 어떤 활약을 해주실지 여러분 너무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그 활약을 약간 저희가 미리 맛볼 수 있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카운트 팀워크 크크크 영상 만나보시죠.
그, 니 전화 왔나? 복싱 하고 싶나?
학생인데 다 짜고 치는 거 해서 뭐합니까?
어, 그래.
이번 경남교육감 대회는 마산 최고가 다 접수한다.
동코노
뒷공패.
늦어서 죄송합니다.
그러면 뛰고 온나?
알겠습니다.
말을 하면 들어야지. 거짓말 잔뜩 차가. 다 떼신다 이 먹고.
그래서 쌤이 원하는 게 뭔데?
라운드 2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피드 카운트. 두 번에 걸친 민첩성 평가가 이루어질 겁니다. 예. 예, 뭐, 복싱에 있어서 민첩성은 정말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은 오늘 금메달리스트가 되시려면 요 2라운드를 거머쥐셔야 된다는 거 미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신 있습니다.
이제 첫 번째로 먼저 스피드 퀴즈를 진행을 해볼 텐데, 제가 드리는 질문에 대해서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5초 안에 대답을 무조건 해주셔야 되고요. 카운트가 났죠?
네, 카운트.
하나, 둘, 셋!
일산. 카운트!
카운트!
아, 저기 성유빈 씨 정신 잡고 가셔야 돼요.
아, 지금 하는 건지 몰랐어요.
<laughs> 네, 네. 연습해. 하나, 둘, 셋.
카운트!
아, 좋아요. 첫 번째 문제 드립니다. 진선규 배우의 최근 출연작 3개는 무엇일까요?
카운트!
카운트 성유빈 씨.
카운트!
예.
공조2, 범죄도시.
왜?
아, 조금 더 최근으로 오신
아, 좀
아,
분 계십니까?
하나를 바꿔.
최근이어야 돼요?
최근에 또 몸값도 있었죠.
아, 맞아요.
네.
아, 몸값도
그러니까
몸값도
있었구나.
하루 만에 다 봤는데.
있었고, 악의 마음을 읽는 자들. 그렇죠. 다 봤죠. 앉은 자리에서. 자, 두 번째 문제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독 선두고요.
네.
2023년 가장 파이팅 넘치는 시작을 알릴 영화는?
카운트!
카운트!
카운트죠. 카운트죠.
<laughs>
자, 그래서 카운트로 <laughs> 지금 성유빈 씨가 지금 굉장히 피치를 올리고 있어요. 카운트로 삼행시를 먼저 지어주신 분께 스티커 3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행시?
자, 자신있게 하실 분 계시면 카운트 외쳐주세요.
카운트.
카운트 성유빈 씨 갑니다. 카,
아, 카운트에 출연하게 된 나는 운도 좋지요.
운, 트.
Try try 해보세요, 여러분.
준비했네.
오, 이거!
준비했네.
야! 아니, 뭐 이렇게 설렁설렁 하는데.
그게
잘한다.
준비했어.
약간 이
그게 느낌이죠.
그 스웩이에요.
야.
보셨어요?
윤우의 매력.
특히나 그 두 번째 리듬, 운도 좋지요.
운도 좋지요.
오, 이렇게 해서 선두가 바뀝니다.
아유.
3개 가져갑니다.
아, 세 개요.
오, 두 개나 날려 있,
3개,
세 개짜리 문제.
왜, 너무한 거 아니에요?
3개짜리였어요.
<laughs> 아, 이런 게 어딨어요?
마지막 스피드 퀴즈. 88 올림픽 금메달리스트가 마침 또 이 자리에 함께하고 계시죠. 네. 새학기, 새 출발을 카운트와 함께 하시는, 시작하시는 모든 분들을 위해서 8자로 응원의 메시지 주실 분 외쳐주세요.
여덟 자?
자, 성유빈 씨 8자.
올해도 행복하세요.
올해도 행복하세요. 정말 늘 듣던 얘기죠. 자, <laughs> 스피드 퀴즈가 종료가 됐습니다. 지금 성유빈 씨가 5장인가요?
야, 이게.
예. 아, 다섯 장,
5장.
언제 많이 받았어요,
다섯 장이네요.
아까 3장을.
이렇게?
삼행시가 지금 삼행시가.
삼행시.
삼행시. 왜냐면 그거는 정말 순발력이 엄청났기 때문에 드렸어요. 두 번째 민첩성 평가인 명대사 이어 말하기 퀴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듣는 순간 자동적으로 완성되는 명대사의 앞부분을 제가 얘기하면 뒤를 완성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네. 네.
제가 선창하는 명대사 뒤를 그냥 자동 완성시켜 주시면 되는 거고요. 시작 전에 몸을 좀 풀기 위해서 요즘 그 MZ세대라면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유행어로 좀 워밍업을 해볼게요. 숏폼에서 요즘 굉장히 화제가 됐던 그런 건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제 드릴게요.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뉴진스의 하이프 보이요. 와, 진짜 부끄럽네요.
가야죠.
아, 왜?
가야죠. 원래 음악 나오면 가는 거잖아요.
저 춤 못 춰요.
음악 처음부터 들어야 될 것 같은데.
맞아요. 그거요. 와, 대박.
이거밖에 모릅니다.
지금 너무 잘해줬어요. 하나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원래 이거 워밍업인데 제가 하나 드려야 되겠어요. 성유빈 씨도 이거 어떡하지 했는데 지금 오나라 씨가 더 열띠게 해주셔가지고 아, 좋습니다. 자, 다음 문제. 야, 요거. 못된 소리!
못된 소리!
못된 소리!
못된 일!
<laughs> 자, 정답. 최성규 씨 빨랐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야.
요거 네이티브로 한번 오리지널 부탁드립니다.
이야. 못된 소리, 못된 조디.
틀렸네, 모르는데?
네, 아니, 왜냐면 그 아이가 했잖아요. 저희가 예고편 보고 너무 귀여운 거예요. 아이처럼 성유빈 씨 한번 부탁드릴게요.
못된 소리, 못된 조디,
맞아요. 입을 때리면서, 그죠?
못된 소리.
소리. 아, 요거 제가 장담하는데 요거 영화 개봉하고 나면 전국적으로 유행어 될 것 같아요. 감독님, 카운트에 또 명대사들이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뭐 하나만 살짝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쌤이 원하는 게 뭔데요? 뭐, 유빈이가 했던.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2라운드까지 마무리를 졌는데, 지금 스티커 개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성유빈 씨가 6장.